안녕하십니까, 남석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천이십팔 번째 시간으로 여성 월지 겁재 남편감은 어떤 사람인가 하는 어, 제목으로 명리학 정통법칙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간 나시는 대로 그 북크크에서 제가 지은 책들을 한 번씩 어, 구입해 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여기 그 밑에 여기 나오는 이 그 북크크로 들어가시면은 거기에서 전자책이 있으니까 구입을 해보시면 좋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어, 본론으로 들어가서 사주 원국에서 월지가 겁재인 여성에 있어서의 남편감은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하는 이야기가 오늘의 주제입니다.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될까 하는 것이 오늘의 주제인데, 그렇게 그 자세히 여러분들이 제 이야기를 이번 시간에 들으셔야 될 이야기가 내용이 많습니다. 꼭 주의 깊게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남녀 불문하고 월지의 그 겁재를 든 사람들은 상당히 적극적입니다. 매사에 굉장히 적극적이고 우리가 저돌적이다 이럴 만큼 어떤 일에 직면을 하면은 굉장히 그 일에 빠져버립니다. 그리고 이 그 상당히 정열적이고 또 자기가 또 자기 감정에 굉장히 또 이 또 표현을 잘 하려고 하는 사람, 자기 표현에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다거나 상대를 만나거나 하면은 어 뭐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자기가 먼저 대시하는 그러한 그 강한 성품을 지닌 사람들이 많습니다. 겁재를, 월지 겁재를 든 사람들은 망설이가 이런 경우가 별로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성격적인 특징이 하나 있는데, 이 성격적인 특징을 보면 속을 잘 안 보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월지 겁재를 가진 사람들은 속을 이렇게 잘 안 열어놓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제 포커페이스라 그러는데, 뭐 좋은 거 들어도 그 얼굴이고 나쁜 거 들어도 그 얼굴이고 별로 이렇게 이 그 자기 감정을 얼굴에 표현해내는데 굉장히 그 아주 강하게 자기 스스로를 컨트롤하는 성향을 지냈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이, 이 겁재를 든 월지 겁재인 사람들은 이중성격적 성향을 많이 지녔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그만큼 얼굴에 표현을 잘 안 하니까, 속을 모르니까 이중적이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 월지 겁재를 든 사람들은 굉장히 의협심이 강합니다. 적당히 지나가는 걸 어떤 나쁜 일이라든지 안 해야 될 어떤 행동을 다른 사람이 하더라도 그냥 지나가지 못하고 간섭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그 정도 이 신체적인 어떤 그러한 것도 있고 자신감도 있는 사람, 마음이 그만큼 자신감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신앙, 신앙하니까 그러한 기세가 바깥으로 표출되는 겁니다. 자기 자신도 모르게. 그래서 항상 그 나서는 의협심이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 그 남이 어려운 거를 못 보고 지나갑니다. 이 사람들이 굉장히 그, 그 왜 들어가지고 뭐 좀 도와주십시오 이러면은 정말 다른 사람이 다 지나가더라도 이 사람은 호주머니 여는 사람입니다. 지갑 여는 사람이 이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아주 그 독특한 어떤 그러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전혀 겉으로 보면 그렇게 보이지 않는데 굉장히 그 포커페이스에다가 뭐 굉장히 그러한 그 성향을 지닌 사람처럼 보이는데 실질적으로 깨놓고 나면은 굉장히 그런 데에 그 자기 자신을 감추지 못하는 이러한 성향을 지닌 굉장히 순박한 그러한 사람들이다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육신들 중에서 여러 가지 육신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의협심이라든지 동정심이 가장 많은 사람을 따지라 이러면은 월지겁재를 든 사람들이 최고입니다. 그거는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남을 도와주는데 뭐 이렇게 망설이지 않는 이런 스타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그 상당히 본인이 애로사항이 많을 경우를 겪게 됩니다. 그 덕분에 돈도 제대로 못 모으고 뭐 이러한 경우가 되는데, 그래서 이 뭐 덩치도 있고 그다음에 성격도 호탕하고 시원시원한 남녀 불문입니다. 시원시원한 이러한 성향을 지녔는데도 하나 이제 조금 이제 한 게 이 금전 거래가 이게 뭐 자기 자신이 이제 워낙 남들한테 잘 이렇게 베풀다 보니까 자기가 또 이렇게 남한테 줘야 될 부분도 적당히 뭐 그냥 잘 넘어가 버리는, 그러니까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거 왜 다 정리 안 하노? 이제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되는, 이제 이 사람으로서 뭐 그 정도는 넘어가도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게 아니죠. 다 정산해야 되는데도 이 사람들은 적당히 해라 하고, 왜냐면 자기가 워낙 많이 주는 사람이니까 이제 그러한 성향이 조금 이제 다른 사람들하고의 이제 이 알력이 생길 수 있는 여지가 만들어진다. 이런 점을 이 월지겁재를 든 사람들은 꼭 머릿속에 명심을 해 두셔야 될 내용입니다. 그래서 금전거래가 좀 불투명한데, 반면에 이 사람들이 자기 주머니 트는 거는 뭐 여반장입니다. 진짜 조자룡 헌칼 쓰듯이 <laughs> 조자룡이가 뭐 색깔을 안 쓰고 맨 손에 잡힌 대로 쓰다 보니까 이 조자룡 헌칼 쓴다 이러는데, 진짜 조자룡 헌칼 쓰듯이 뭐 진짜 잘 뽑아내는 겁니다. 남들이 했을 때는 뭐 계산하는데 다 뒤로 좀 이렇게 천천히 움직이면 맨 앞에 가 있는 사람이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이게 겁재를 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그 장점이기도 하고 단점이기도 하다. 그래서 돈을 못 모으고 실질적으로 금전적인 손해를 많이 보는 사람들이 이런 성향을 지닌 사람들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렇지만은 막 이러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그 기본 성향 자체가 적극적이고 또 이런 사람들은 상당히 다재다능합니다. 여러 분야에서. 그래서 이 그 뭐 상당히 다재다능하고 그래서 상황을 상당히 자기 주도 비견이나 비슷한 성향을 지녔습니다. 어떤 상황이나 모임을 했을 때 이 바깥 일에 특히나 이 열정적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이 뭐 사회 활동가라든지 안 그러면 노조 지도자라든지 뭐 이런 일을 맡아놓으면 참 잘할 수 있는 성향을 지닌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청소년 시기에 한 번의 어려움을 겪습니다. 가정에서의 가세에서 상당히 어려움을 겪는 그러한 일을 겪게 됩니다. 그리고 이 그 월지겁재를 지닌 사람들은 그 남자나 여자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이제 그 아버지하고 관계가 썩 원만하지 않습니다. 아마 부, 부모가 이혼을 하게 되면은 아버지 따라갈래 엄마 따라갈래 하면 엄마 따라가지 아버지 따라가지 않는 그러한 성향을 지닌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하고 그걸 뭐 썩 그렇게 그 좋은 어떤 그런 인연이 아니다, 박한 인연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 그 다음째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든지 안 그러면 아버지가 계시더라도 경제적인 어떤 그러한 그 활동에서는 상당히 제약을 받는, 경제적으로 좀 무능한 어떤 그러한 분일 가능성이 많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그런 그거고, 그 다음째 그러한 어려움을 겪었지만은 또 이러한 그 시원시원한 성향을, 성격을 지녔기 때문에 잘 극복을 한 사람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그래서 이 특히나 여자분 같은 경우에서는 상당히 그 꾸김살이 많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상당히 잘 극복했는 사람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은 집안에서 분명히 장녀라든지 안 그러면은 차녀라 하더라도 장녀 역할을 하는 역할을 맡아야 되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집을 가서도 큰 며느리가 되든지 큰 며느리가 있다 하더라도 큰 며느리의 역할을 해야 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이. 왜냐하면 운명이 그렇게 지, 지, 지정을 해놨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이제 그, 이제 금전적으로는 이게 항상 이 편재 아버지하고 사이가 안 좋으면 항상 돈하고의 문제도 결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돈하고의 문제에서 갈등 요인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항상 주변하고의 어떤 금전 거래에 있어 가지고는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된다 하는 점을 명심을 해 놓으십시오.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월지 겁재를 든 사람들의 남편감입니다. 이제 이제부터 이제 정말 본론입니다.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 그 월지 겁재를 든 여성들이 만나는 남편감은 솔직히 말하자면은 함량미달입니다. 즉 말하자면은 이 정상적인 그 원만한 가정생활을 영위하기에 부적합한 사람들이 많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그 남편 되는 분들이 상당히 복잡한 여성 관계에, 여성 간의 어떤 그런 그 복잡한 이성관계에 얽혀 있는 사람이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이 또 왜 그러냐 하면은 이 남편 되는 분의 아버지, 그러니까 여성으로 봤을 때 시아버지가 운명이 그렇습니다. 이 이제 이 남편 같은 경우도 어머니하고의 인연이 박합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병약하든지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든지 이러한 일을 겪었을 가능성이 많고, 이, 이 남편의 아버지, 좀 시아버지일 경우에는 여성으로 봤을 때 시아버지의 경우도 부인이 병약하거나 부인이 일찍 죽는 바람에 재혼을 하거나 하는 그러한 그 운명을 지닌 사람입니다. 그리고 상당히 또 여성관계가 복잡한 그러한 그 시아버지의 그거를 운명을 지닌 분입니다. 그런 운명을 남편이 이어받았다고 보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편 역시도 상당히 외도가 심한 그러한 성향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러한 것들을 각오를 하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그 이제 그 남편이 그 시아버지의 어떤 유전병 같은 걸 <laughs> 물려받아서 이제 외도를 합니다. 당연히 하게 됩니다. 안 하면은 참 다행한 일인데 거의 다가 하게 되는 상황으로 가게 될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제 그 뭐 외도로 인해서 이혼을 하든지 별거를 하게 되는 상황이 됩니다. 외도로 인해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또 상대방 여자에 대한 어떤 그런 심리적인 스트레스 이런 것들에서 상당히 그 힘들게 되는 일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그 그러면은 이 월지 겁재를 든 여성은 이러한 불행한 인생만 살아야 되느냐? 이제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희망의 근거가 되는 이야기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이 월지 겁재를 든 여성들은 상당히 자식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게 희망입니다. 월지 겁재를 든 사람들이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포인트는 자식복이 제일 좋은 사람이 속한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은 비견이 식상이 자식입니다. 그래서 내가 생하는 그대로에 따라가기 때문에 자식들이 상당히 머리 좋고 재능이 뛰어난 자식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보통 보면은 자식들이 재능 좋고 머리 좋다고 해가지고 다 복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건 지복이지 부모의 복이 엄마의 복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월지 겁재를 든 사람들은 복이 있는 겁니다. 정말 자식이 효도하는 자식을 둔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남편으로 인한 그 불행을 상쇄시킬 수 있을 만큼의 자식으로부터 말년에 효도를 받는 사람이다. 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 놔야 됩니다. 왜 그러냐? 이 월지 겁재를 든 사람들의 자식의 결혼을 했을 때 정말 아들을 뒀으면 며느리를 봐야 되고 또 다음에 딸을 뒀으면 사위를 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 아들은 며느리 눈치를 봐야 되고 딸은 사위의 눈치를 봐야 됩니다. 그런데 며느리나 사위가 두 사람이 옳지 않은 사람이 들어오면은 아무리 내 자식이 내한테 잘하려 그러더라도 아이고 그 배우자 눈치를 자꾸 주는데 어떻게 잘할 수가 있느냐는 겁니다. 그런데 이 월지 겁재를 든 사람들은 사위와 며느리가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말년에 이분들한테 주는 희망의 카드라는 거, 보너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 사위와 며느리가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자식들이 효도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며느리와 사위도 이분한테 효도를 하는 겁니다. 여성분한테 효도를 하게 되니까 얼마나 마음 든든한 일입니까? 그래서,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좋은 품성의 며느리와 사위를 얻게 됨으로써 내 자식들 역시도 효도를 하게 될 수 있는 이러한 이제 말년을 정말 따뜻하고 행복한 말년을 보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근거를 생각하시고 또 이 삶의 그냥 든든한 기둥을 자식을, 그래서 월지겁재를 두는 여성들은 꼭 자식을 두는 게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말년을 자식이 없으면 이러한 복이 사라져 버립니다. 그래서 자식을 꼭 둘 필요가 있는 사람들이다 하는 점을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 꼭 제 이야기를 기억해 놓으셔야 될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꼭 제 이야기 기억해 놓으시고 설사 지금 힘드신 분들이 있다 하더라도 자식을 보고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 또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